아이디어하게 변호사도 뭐 되게 학자 비슷하게 이상적인 걸 자주 얘기하는 것 같은데 다 제가 제 말씀 들어보세요.
아니요. 우리가 이 정치 비평할 때는 이 정치공학적으로
그 사마천의 사기에 보면 말이죠. 공자는 야합해서 태어났다고 그래요. 들야자에다가 합할합자. 그러니까 정식 결혼을 안 하는 걸 야합이랍니다. 원래의 의미는. 그러니까 DJP 연합도 왜 저거 시커먼 저 유신 잔당, 난 본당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JP는. 그리고 여기는 민주의 투사다. 어떻게 이렇게 합칠 수 있느냐. 그래가지고 뭐 난리가 났습니다. 근데 DJ는 진짜 민 선생님 얘기했대로 결단한 거고 그게 승부수였어요. 잘한 겁니다. 그건 야합이라고 보면은 공자는 야합이라고 하는 거와 똑같이 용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것은요, 우리가 성숙한 민주주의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는 앞으로는 없어져야 될 그런 야합이에요.
천하를 거머쥘 때는요, 협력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민주주의 하자는 거지 과거에 전제정치 하자는
아니 그런 식으로, 아니
알겠습니다.
겁니까?
자,
천하는 그렇게 간단치 않아요.
아, 지금 2500년 전에도 열국지 시대예요.
아니 천하에 노는 건
자,
하세요.
똑같죠. 지금 그때하고 다를 게 뭐 있어요.
알겠습니다. 자, 예.
그건 그렇게.
아니 그런 식으로 하니까는 저 일본 사무라이한테 깨진 거 아닙니까?
신 박사님.
맨날 그냥 성리학만 찾고 이러다가.
아니, 왜 이렇게 방송 중에 고함을 지르십니까?
신 박사님. 예, 예, 알겠습니다. 잠깐 진정하십시오. 잠깐.
아니 저 전 변호사님이 먼저 화내셨지.
신 박사님.
아니, 내가 이제 화를 해서 왜 이렇게 삿대질을 하고 고함을 질러요?
아, 예, 예, 신 소장님.
아니 뭘 삿대질해요. 뭐 아니 저 합리적으로 토론합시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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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합 얘기를 내가 한 게 뭐가 잘못이에요?
신 소장님.
아니 생각하는 건 다를 수 있지만은
잠깐만요. 아니, 진행에 좀 협조 부탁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아니, 왜 이렇게 삿대질을 계속합니까?
자, 예.
그만합시다. 그만.
전 변호사님. 잠깐 좀 가라앉으시고요. 지금 토론을 하다가 지금, 그러니까 이거 논쟁은 좋은데, 논쟁은 좋습니다.
아니, 진행자님 다 좋은데 방송에서 기본적인 예의는 좀 지키면서 방송을 합시다.
예.
이건 아니에요.
자, 신 소장님.
아니 내가 뭐 손가락질 했습니까?
신 소장님. 네. 신 소장님. 알겠습니다. 자, 넘어갔습니다. 지금 우리 최 변호사님. 다음.